천구백칠십육 년 NASA 바이킹 일 호 착륙선은 역사상 최초로 화성 지표에 성공적으로 착륙합니다. 그리고 두 달 뒤에는 바이킹 이 호도 무사히 착륙합니다. 바이킹 일 호는 오퍼튜니티와 가까운 위치이고 바이킹 이 호는 퍼서비어런스 북쪽 평원에 각각 착륙했습니다. 바이킹 일 호는 약 육 년 동안, 바이킹 이 호는 약 사 년 동안 활동하며 수만 장의 이미지를 성공적으로 전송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이킹 일 호 사진을 보면 하늘도 엷은 푸른빛이고 지구와 비슷한 모습입니다. 다양한 색감의 필터 사진들이 많이 보이는데 가장 궁금한 것은 역시 진짜 화성의 모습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지구에서 찍은 착륙선은 커버를 씌우긴 했지만 국기와 전선에 보이는 레드 색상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전선의 색이 아주 빨간 선홍빛 느낌이어야 합니다. 처음 사진도 그렇고 이 사진도 약간 부족해 보입니다. 대부분의 장면들이 뭔가 약간씩 다른 느낌인데 선명도가 좀 부족해 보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약 오십 년 전의 사진인데 그런대로 봐줄만 합니다. 그리고 이 사진들의 고해상도 버전은 따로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 사진이 가장 근접한 것 같은데요. 여기서 조금만 더 밝고 선명해지면 될 것 같은데 과연 지면색은 어떻게 변할까요? 약간 보정하면 이런 모습이 되는데 지면의 색도 많이 붉어집니다. 처음과 비교하면 차이가 많은데요. 아무튼 처음부터 NASA가 필터 입힌 사진을 너무 많이 보여줘서 지금은 뭐가 진짜인지도 모를 지경입니다. 이 장면도 많이 비슷해 보입니다. 약간만 보정하면 아까랑 비슷해질 것 같습니다. 이게 실제 모습인지는 모르겠지만 색감은 훨씬 더 풍부해 보이고 보기에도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보정 없이 원래 사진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바이킹 착륙선은 각각 수만 장의 사진을 찍었다는데 실제 공개된 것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공개된 것도 고용량 초고화질은 없고 게다가 흑백도 아주 많습니다. 지금은 컬러 위주로 보고 계시고 장면도 비슷한데 굳이 흑백을 볼 이유는 없겠죠. 바이킹은 바퀴 달린 로버가 아니기 때문에 한자리에서 머물며 주변 사진만 계속 찍었을 것입니다. 인류 최초의 화성 표면 모습이지만 육 년 동안 계속 같은 장면만 찍는 NASA 직원들은 좀 지겹기도 했겠죠. 어쨌든 바이킹 착륙선의 성공은 본격적인 화성 탐사 시대를 여는 계기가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성의 일출 장면인데 하늘은 엷은 쪽빛입니다. 영하 백 도 가까이 떨어지는 화성의 혹독한 밤을 견디고 새벽 해가 떠오르는 모습을 보면 어떤 느낌일까요?
바로 앞쪽 지면에 굴착 작업을 한 듯한 흔적이 보입니다. 로봇팔이 하나 달려있는데 그걸로 작업한 것 같습니다. 로봇팔에는 카메라도 달려있을 것이고 사진을 찍거나 땅을 파는 등의 다목적이겠죠. 연료전지 비슷한 것이 떨어져 있는데 바이킹은 소형 원자력 전지로 구동됩니다. 아무튼 비슷한 장면의 이런 사진들을 보면 NASA가 왜 그렇게 로버를 많이 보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육 년 동안 한자리에서 주구장창 같은 장면만 찍으니 바퀴를 달지 않은 것에 한이 맺혔을 것입니다. 몇십 미터만 더 가면 새로운 화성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도 갈 수 없다는 것은 화성 엔지니어에게는 아마 잔인한 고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다섯 대의 화성 로버와 궤도 탐사선 등을 쉬지 않고 연속적으로 보냈는지도 모릅니다. 보시는 것은 같은 장면을 서로 다른 필터로 촬영한 모습입니다. 비슷하지만 다른 모습이고 하늘 색상도 완전히 달라 보입니다. 바이킹 바로 근처의 지면일 것이고 땅을 판 흔적도 몇 개 보입니다. 평원 지형이라 별다른 것은 없고 암석 모습도 평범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이킹 일 호가 최초로 촬영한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흑백으로 촬영했고 파노라마라고 해봐야 그냥 주변을 약간 와이드로 촬영한 정도입니다. 이렇게 보면 화성 착륙이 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화성의 저주라 불릴 정도로 실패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본 달 무인 착륙선도 실패했는데 오월 이십사일 누리호 삼 차 발사는 꼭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